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인스타그램으로 오디션 제의를 받아 데뷔한 아이돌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회사 들어오기 전에 에스엔에스를 활발히 했다는 에스파 카리나. 뛰어난 비주얼이니만큼 당연히 높은 팔로워 수를 자랑하는데요. 그 인스타의 디엠으로 캐스팅을 당했다는 중학생 카리나는 당연히 처음엔 사기인 줄 알고 부모님과 함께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런 인증은 잘 안 해주는데 너무 캐스팅을 하고 싶었는지 캐스팅 담당자는 명함을 찍어 보내주며 에스엠 직원임을 증명하려 애썼다고 합니다. 신기한 건 그렇게 캐스팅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캐스팅 담당자가 그만두는 바람에 중간에 붕 떴다가 또 같은 방식으로 에스엠의 다른 캐스팅 담당자에게 캐스팅이 되었다는데요. 에스엠에서 에스파로 데뷔하게 될 운명이었나 봅니다. 디엠으로 연락을 받았다는 이달의 소녀 츄인데요. 그만큼 이미 인스타 스타로 유명해서 지금은 폭파되긴 했지만 지금도 많은 인스타 사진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만 츄는 일반인으로 살다가 아이돌의 꿈이 없다가 캐스팅을 당해서 갑자기 데뷔한 것은 아니고 여러 곳의 오디션도 보고 연습생으로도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디엠으로 폴라리스 엔터에 연락을 받고 실제 학교 친구이자 현재 같은 멤버인 김립, 즉 정은이가 있는 곳이냐 해서 연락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츄왈, 노래를 잘한다고 했는데 너무 떨려서 오디션 당시 회사로부터 뭐야 노래 못 부르네 라는 얘기를 들었다고 하는데요. 정말로 긴장한 탓이지 원래 준비된 아이돌이었던 만큼 츄는 십일월에 오디션을 보고 한 달 뒤인 십이월에 솔로곡을 발표하며 초고속 데뷔를 하게 됩니다. 엔하이픈 선우의 궁금증 연구소에 성훈이 출연하였습니다. 성훈은 피겨선수 출신이었기 때문에 관련 질문을 이것저것 하게 되었는데요. 그중 캐스팅 일화에 대해 성훈은 에스엔에스로 왔어요 캐스팅이 라고 짧게 답했습니다. 그리고 약 두 달 뒤 팬사인회에서 성훈은 사진을 올리진 않았지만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었어요 라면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캐스팅 매니저가 연락을 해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성훈은 아이돌 데뷔 전인 피겨 선수 때에도 워낙 뛰어난 비주얼로 알려졌던 선수였기 때문에 사실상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을 보고 캐스팅이라기보다는 성훈의 연락처를 몰라 인스타그램으로 연락했다는 말이 더 맞는 말일 텐데요. 어쨌든 인스타그램 캐스팅은 맞으니까. 지금까지 예쁘고 잘생긴 사람 좋아하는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